안녕하세요, 황 팀장입니다. 제가 나온 곳은 파주시 동패동 현장입니다. 두개동 십육 세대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삼룸 테라스 이억대 매물입니다. 자막 보시고 내부 영상 보러 갈게요. 전실부터 볼게요. 화이트톤의 화사한 전실입니다. 키 큰 장 수납 여유 있습니다. 바닥 타일 마감까지 깔끔합니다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내부 볼게요. 바로 오른쪽 첫 번째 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자녀방으로 쓰기 좋은 방입니다. 맞은편의 메인 욕실입니다. 해바라기 부스, 수납장, 세면대, 변기 타일까지 깔끔하게 설치했습니다. 메인 욕실 옆 안방입니다. 넉넉한 크기의 화사한 안방입니다. 드레스룸도 여유있는 크기입니다. 적당한 크기의 부부 욕실입니다. 다른 방으로 가볼게요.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세 번째 방입니다. 안정감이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. 복도식 구조를 지나 주방으로 왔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, 넉넉한 공간에 수납장, 넉넉한 싱크대입니다. 광파오븐, 인덕션, 냉장고까지 옵션입니다. 세탁실로 쓰기 좋은 공간입니다.
황 팀장이 소개드린 오늘의 집 어떠세요? 실입주금 없이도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. 언제든 문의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는 황 팀장입니다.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